대한민국의 수호자 우리 국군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필승
유정 인사드립니다. 필승!
바로 대한민국 국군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위문열차. 오늘 찾아온 이곳은 어디입니까?
임무완수 정예사단 해병대 제일 사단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 에너지가 다릅니다.
그렇죠.
네.
역시 일사단 다르지 않습니까? 야.
네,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네.
네, 여러분의 오른쪽 가슴에 달려있는 빨간 명찰이요. 저는요 정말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맞습니다. 그 명찰에 새겨진 이름은요, 나라를 지키는 정말 위대한 이름이죠.
야, 그리고요 국가 중요시설과 산업단지가 위치한 전략적 요충지죠. 포항 특정 경비지역을 굳건히 지키며 일사단의 명예를 드높이는 그런 멋진 이름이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자랑스러운 정예 해병사단, 해병대 일사단과 함께하는 오늘 위문열차. 여러분이 품고 있는 그 뜨거운 열정을요, 오늘 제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너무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남김없이 제대로 불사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일사단 구호 외치면서 본격적인 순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적해병! 귀신 잡는!
네, 정말 귀신을 잡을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무대의 주인공 누군가요?
최루키 아이돌이라는 별칭을 얻은 분들이죠.
네, 탄탄한 라이브 실력에 청량한 무대 매너를 갖고 있는 분들이기도 하고요. 최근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어마어마하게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네. 무엇보다요, 이분들의 슬로건이요, 함께 할 때 서로의 가치는 더욱 빛난다 라고 하는데요. 오늘 해병대 일사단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그 가치가 아마 더욱 빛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소개할게요. 리센느의 무대입니다.